예, 안녕하세요. 뷰하우스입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찾아온 집이고요. 여기 지금 매매가 바로 됐고 인테리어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인테리어, 어, 여기가 인테리어 잘 해놓고 소문이 나고 구조도 상당히 잘 나와서 여러분들 매매되면 못 보셨으니 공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고요. 보시면은 내부 신발장 팬트리 공간이 안쪽을 보시면은 어, 대박인 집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입구 쪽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을수록 뭐 골프백이나 아니면은 뭐 낚시용품, 뭐 캠핑용품 사용하기 참 좋죠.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어, 보시면 왼쪽은 신발장 이렇게 구성인데, 어, 밑에 보시면은 간접 조명등이 바닥에 은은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위에도 조명등을 참 예쁜 걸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입구 쪽에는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어, 한번 내부를 들어가 보시면은 이 조명과 공간을 정말 잘 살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딱 들어오자마자 넓은 이 거실이 딱 보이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지금 마감이 살짝 아직 안 됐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시스템 에어컨이나 이런 청소 부분들, 그리고 뭐 샤시 손잡이 같은 거 아직 조금 안 됐는데, 보시면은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 인테리어나 이런 공간적인 부분들만 위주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거실이 지금 저기 청주거든요. 청주에서도 우암산을 바라보고 있는, 어, 주인 세대는 동남향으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위에 조명이나 여기 공간을 한번 주로 보시고 요즘에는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고 있구나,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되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매매가 된 것 같아요. 물론 이 지역적인 특성에서 봉명동이라는 곳은 여기 직장인들 임대도 상당히 잘 되는 곳 중에 하나거든요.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우드톤을 같이 이렇게 섞어가지고 인테리어를 하셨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도 헤링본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느끼는 게, 와, 특이한 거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물론 하나하나 노력을 많이 하셨고, 저 이거를 봤어요. 여기 보시면은 저도 이걸 처음 보거든요. 여기 엘지 지인의 샤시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유해가스, 이산화탄소, 초미세먼지, 이게 공기청정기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옆에 이런 환풍구들이 이렇게 조금씩 있는데 자세한 거는 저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나오는 제품 저도 처음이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요 반대편에서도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 공간이 이렇게 넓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저쪽 천장 쪽 지금 뚫려 있는 부분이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오는 자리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 이렇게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보통 이렇게 크게 한 판 이렇게 대리석을 인조 대리석이든 일반 진짜 천연 대리석이든 이렇게 크게 한 판을 쓸수록 진짜 비싸거든요. 근데 여기는 진짜 큰 판으로 총 여섯 개, 여섯 개의 판으로 이렇게 벽면 아트 월을 구성을 하셨고요. 조명등도 보면 상당히 멋진 조명등으로 여기, 근데 이 집의 가장 큰 장점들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구석구석 여러분들이 살펴보실 만한 그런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이 뒤쪽이거든요. 첫 번째, 어, 이 집의 포인트였습니다. 제가 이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주방 보시면은 인테리어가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여기 후드, 그리고 설거지 할 수 있는 설거지 볼이 여기 밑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통은 벽면에다가 하면은 답답할 수 있었던 부분들을 이쪽을 이쪽 아일랜드 식탁으로 자리를 함으로써 바깥쪽을 보면서 이렇게 설거지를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조명등도 보시면은 위에가 간접등하고 위에 작은 볼로 되어 있는 엘이디 조명등을 이용을 하셨고요. 후드도 중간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이렇게 환기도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보시면은 여기가 냉장고 자리가 있고요. 저쪽에는 김치 냉장고 자리가 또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양쪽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이게 비싼 제품이었던 것들이 이런 제품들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바흐 팬트리예요. 이게 바흐라는 제품이에요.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들, 팬트리 수납 공간들이 이렇게 짜임새 있게 진짜 어, 요즘에 이렇게 하면은 가격대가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팬트리, 그리고 이쪽을 또 통해서 보시면은 이런 공간들 하나하나가 진짜 아기자기하게 뭔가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콘센트, 보통 이렇게 글씨가 써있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글씨까지 다 써져 있습니다. 지금 청소를 하고 왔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를 나중에 찍지를 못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이렇게 찾아왔고요. 세탁 공간도 여기 한샘 볼 엄청나게 넓습니다. 밑에도 보시면은 공간도 상당히 넓게 들어가 있고, 어, 여기 오븐 기계도 여기 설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그리고 지금 밑에는 비어 있지만은 밑에 공간들도 보시면은 여기 식기세척기를 나중에 매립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터치, 무릎이나 손을 이용해 터치해 보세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 무릎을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나오게끔, 이렇게 주부분들이 상당히 편하게끔 무릎으로 밀어가지고도 열릴 수 있게끔 이렇게 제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상당히 좋죠.
이렇게 공간이 너무 잘 돼 있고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우리 이제 다용도실 한번 넘어가 볼게요. 보통 지금 인덕션이 설치가 돼 있다 보니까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세탁실 공간도 넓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즘에는 보일러도 다 일 등급으로 다 넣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 등급. 그리고 여기가 장점이 밖에는 인덕션, 그리고 안쪽에는 보조주방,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불도 켜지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쪽에 보조주방이 간단하게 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오랫동안 끓이거나 인덕션이 좀 불편하셨던 분들은 이쪽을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진짜 아파트, 웬만한 아파트 한 육십 평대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이. 왜 그러냐면 이제부터가 또 두 번째 하이라이트가 또 시작됩니다. 지금 첫 번째 보셨고, 이 바로 우리가 또 설거지하면서 볼 수 있는 이 공간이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넘어가시면은 샤시가 있는데 저 이거 보고 진짜 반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런 공간, 내 집 안에 완전 정원이 있어요. 정원이 보이시죠? 바닥에는 화산석을 이용해 가지고 비가 와도 물 빠짐을 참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주변 내 집 안에 약간 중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위에가 뚫려 있어서 나중에 여기에서 테라스에 앉아서 멋을 낼 수 있는 이런 카페테리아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리고 바깥쪽이 이렇게 강화유리로 시공하셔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투명해서 공간감이 상당히 넓어 보이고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저기 산 보이시죠? 저기가 우암산이거든요. 우암산이 바로 전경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쪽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남향이 제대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이 지금 산 쪽이 우암산을 보고 있으면 항상 동쪽이고, 그리고 이쪽 반대쪽을 보시면은 이쪽이 남쪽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동남향으로 이렇게 건물이 들어가 있고, 중간중간마다 여기에다가 벤치, 벤치를 지금 여기 설치를 해 놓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위에도, 위에 이제 나중에 테라스를 쳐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지금 공사가 조금 마무리가 안 됐는데 밑에 보시면 여기 중간중간마다 조명등 설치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우측은 나머지 이제 자갈을 까시려고 여기 갖다 놓으셨는데 요거 마무리가 살짝 안 돼 있는데, 아, 나중에 완공되고 찍으려고 기다렸는데 아우, 못 참겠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을 통해서 나가시면 다시 주방으로, 주방과 이어져 있죠. 그리고 이제부터가 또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땅이 좀 크거든요. 크다 보니까 주인세대 공간이 진짜 잘 나왔어요. 여기서부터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또 숨어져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 일단은 큰 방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쪽이 큰 방으로 이어져 있는데 보시면 다른 우리 아파트 층고도 사 점 삼 미터면 진짜 높다고 했는데 어, 여기는 진짜 높습니다. 사 점 삼이 아니죠? 이 점 삼, 이 점 오 이 정도죠? 근데 간접등까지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을 통해서 보시면 뒤쪽 어, 인테리어가 상당합니다. 이쪽을 간접등, 이렇게 무드등을 예쁘게 또 넣어 놓으셨고요. 이 뒤쪽이 또 궁금하죠? 이쪽은 바로 드레스룸이 안쪽으로 엄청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은 붙박이장, 한쪽은 드레스룸 이런 공간이고요. 어, 여닫이는 여기 문이 걸리기 때문에 미닫이로 이렇게 다 넣어 놓으셨어요. 어, 인테리어 여기 벽면도 보시면은 약간 질감이 가죽 질감으로 되어 있는 깔끔한 화이트 그레이 색깔로 이렇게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공간이 또 비어져 있죠. 그 이유는 요즘에 스타일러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하나가 다 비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인테리어가 여기가 다 웬만한 가구들은 다 한샘 붙박이장이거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화장대, 그리고 우리 붙박이 수납 공간들이 이쪽에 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어, 여기 옷장이었네, 옷장. 그리고 가장 어우, 분위기 있었던 게 바로 이 공간입니다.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아파트에나 있을 법한 이런 샤워장, 우리 욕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지금 어, 유리를 설치하실지 안 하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샤워 부스가 한마디로 두 개가 있는 거랑 똑같은 효과겠죠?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이 수전, 그리고 욕조 이렇게 다 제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벽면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반대로 또 보면은 여기 누가 보면은 이쪽이 타일인데 약간 벽지를 해놓은 것처럼 매트한 질감의 화이트 그레이색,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죠? 어, 인테리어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큰 방을 보여드렸습니다. 큰 방 공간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웬만한 사이즈가 참 잘 나오는데 그 다음부터가 이제 또 세 번째 하이라이트 공간이 나오, 나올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을 통해서 넘어가시면 이 공간이 참 어, 신기해요. 보시면은 이 벽면이 공간을 비워놓으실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을 전부 다 한샘 수납장으로 마감을 다 해놓으셨고요. 다 콘센트 이렇게 다 돼 있는 수납장들 이쪽 벽면을 다 만들어 놓으셨고, 코너 공간들도 나중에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작은 방, 우리 작은 방이 나오는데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오, 붙박이장도 보이시죠? 붙박이장도 인테리어 붙박이장을 넣었어요. 보통 우리 아파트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비싼 제품, 손잡이 자체도 골드색, 화이트와 골드색으로 되어 있는 우리 또 옷장이 또 필요하죠. 오, 상당히 한샘 제품이 어우, 옷도 긴 거는 다 이렇게 걸 수 있게끔 한쪽은 길게 되어 있네요. 어, 여기 작은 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거의 아파트 평수 육십 평 이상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오늘의 또 하이라이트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좀 이따 보여드리고, 공간은 여-, 아까 보셨던 그 공간보다는 작지만은, 어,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비앙코 타일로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요. 청소만 살짝 안 되어 있습니다. 환기 그리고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공간, 하지만 답답하지 않고 넓게 앞쪽으로도 공간이 넓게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오, 예쁘네요. 그리고 반대편에도 샤워 부스가 숨어져 있죠. 요런 공간, 물이 튀어도 이쪽으로 넘어오지 않게끔 안쪽에 이렇게 잘 숨어져 있네요. 자, 이쪽을 통해서 작은 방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 해서 지금 보신 방이 총 세 개, 큰 방 하나, 우리 작은 방 두 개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었고요. 반대편 똑같이 붙박이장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골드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붙박이장이 뭔가 좋아 보여요. 깔끔하고 인테리어가 제 럭셔리합니다. 자, 오늘의 또 하이라이트, 그 다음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공간이거든요. 방처럼 되어 있는데 이쪽에다가도 아까 테라스, 야외 테라스를 꾸밀 수 있는 폴딩 도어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사무용 공간이나 우리 아이들 간단하게 놀 수 있는 이런 방, 아니면은 이쪽에다가 작업실을 또 꾸밀 수 있는 이런 방으로 활용을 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쪽에 또 카페테리아를 만드셔도 상당히 공간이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는 추운데 이쪽 공간을 이용하시면 너무 좋겠죠. 어, 여기에다가 이걸 만들어 놓으시니까 어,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이쪽까지 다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메인만 설치가 안 되어 있었던 거네요. 화이트와 우드의 약간 조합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따지면 방이 네 개예요. 근데 뭔가 아쉽죠? 바로 이 공간이 또 있습니다. 우리가 건축을 하다 보면 어, 일조를 먹는다고 해요. 어, 앞에 건물 때문에 가려서 해가 뒷집에 안 들어와야, 해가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는 경우 있죠. 그러면 건축을 할 때 이렇게 뒤쪽 공간을 잘라서 이 공간이 나오게끔 테라스가 나오는데, 그래서 이 공간이 서비스로 더 주어진다는 거, 어, 서비스가 더 들어가서 이 공간 활용하시기 너무 좋다는 거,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이 보너스로 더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우리 뭐 김장을 하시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로 또 추가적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공간 너무 좋죠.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그리고 카페처럼 이용할 수 있는, 테라스처럼 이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상당히 많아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어, 인테리어 너무 예뻐요. 어, 이 정도 집이면 진짜 만족할 것 같은데요? 그죠? 이런 집들은 사실 진짜 빨리 매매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못 보시고 넘어갈 수 있었던 이런 순간인데, 제가 빨리 와서 여러분들께 이런 인테리어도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나중에 건물 인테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나중에 구상을 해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주소가 어디예요? 라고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는 지금 봉명동이고요. 거기까지만 여러분들이 참고로 아시면 되고, 여기는 전부 다 매매가 돼서 이제 나중에 입주를 또 앞두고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 그리고 재미난 컨텐츠로 나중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